자백의 임의성 법칙은 소송 절차의 실체면이 절차면에 영향을 주는 경우입니다. 정답은 X입니다. 자백의 임의성 법칙은 소송 절차의 절차면이 실체면에 영향을 주는 경우입니다. 전문 증거는 원칙적으로 증거 능력이 없다는 원칙은 소송 절차의 실체면이 절차면에 영향을 주는 경우입니다. 정답은 X입니다. 전문 증거는 원칙적으로 증거 능력이 없다는 원칙은 소송 절차의 절차면이 실체면에 영향을 주는 경우입니다. 압수를 계속할 필요가 없을 경우에는 피고사건 종결 전이라도 결정으로 환부합니다. 정답은 O입니다. 검증은 물건 또는 장소에 대한 증거조사를 말합니다. 정답은 O입니다. 조산사는 업무상 비밀을 위하여 자기가 소지 또는 보관하는 물건의 압수를 거부할 수 있습니다. 정답은 O입니다. 긴급 체포의 요건은 소송 절차의 절차면이 실체면에 영향을 주는 경우입니다. 정답은 X입니다. 긴급 체포의 요건은 소송 절차의 실체면이 절차면에 영향을 주는 경우입니다.
압수한 물건에 대하여 몰수의 선고가 없는 때에는 압수를 해제한 것으로 간주합니다. 정답은 O입니다. 증거 보전 청구를 함에는 서면으로 그 사유를 소명합니다. 정답은 O입니다.